헬리콥터 해롤드는 소도섬의 파란 하늘을 날며 혹시 어려움에 처한 친구가 없나 살펴보는 걸 좋아했어요. 또 가끔 우편물을 배달하기도 했는데 퍼시는 그걸 별로 안 좋아했죠.
더 다른 우편물 있으면 말해, 퍼시. 내가 금방 배달해줄게. 친구 좋다는 게 뭐니, 응? 우편물 배달은 기관차가 하는 일이야.
퍼시가 툴툴거렸어요. 퍼시는 여러 가지 일을 했지만 우편물 배달하는 걸 제일 좋아했어요. 중요한 일을 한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어느 날 아침 퍼시는 우편 열차를 끌면서 중얼거렸어요.
늦으면 안 돼. 정각에 도착해야 돼.
그런데 신호기가 고장났지 뭐예요? 더구나 기술자가 신호기를 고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모른다는 거였어요. 퍼시는 마냥 서 있어야 했죠. 신호 없이 달리는 건 위험했거든요. 퍼시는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.
이러다가 늦어도 그건 내 잘못이 아니에요.
구운 빵과 커피를 드시던 사장님은 그 소식을 듣고 전화를 하셨어요.
신호기가 고장나서 퍼시가 꼼짝 못한다니까 해롤드한테 우편물을 나르라고 해요.
마냥 서서 기다리던 퍼시는 해롤드한테 우편물을 넘겨주게 될까봐 걱정이 돼서 말했어요.
내가 아무 쓸모도 없는 기관차가 된 것 같아요. 우편물을 정각에 배달해야 하는데 큰일이구나.
바로 그 순간 위쪽에서 귀에 익은 소리가 들렸어요.
퍼시, 사장님이 널 도와주라고 날 보내셨어. 친구끼리 서로 도와야지. 아우, 싫어.
퍼시가 말했어요. 하지만 사장님의 결정을 퍼시가 바꿀 수는 없는 일이었어요. 기관사는 해롤드의 그물 바구니에 우편물을 실어줬죠.